재미와 흥미를 더한 옥씨부인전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3화 선공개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결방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아쉬움을 토로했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더 중차대한 일들이 있었기에 이해를 할 거라 생각됩니다. 3화 선공개 영상에서는 옥태영을 부른다는 현감의 전가를 도끼가 가지고 왔는데요. 막심은 무슨 일이냐며 호들갑에 호들갑을 떨죠. 급기야 앞서 나가는 막심인데요. 혹시 혼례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냐며 한양에 있는 한씨 부인에게 전가를 넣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소리치죠. 자신을 불렀다는 현감의 무슨 일 때문인지 도저히 감이 오지 않는 옥태영인데요. 결국 막심을 동반한 채 현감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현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의외의 인물이 함께하고 있었는데요. 바로 현감의 첫째 아들 성윤겸이 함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옥태영은 현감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는데요. 이때 현감은 성윤겸을 바라보며 너가 제안하지 않았냐며 옥태영에게 직접 말하라고 하죠. 아마도 이 자리는 현감이 마련한 것이 아니라 성윤겸이 마련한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성윤겸은 옥태영을 바라보면서 그답지 않게 수줍어하는 듯한 반응을 보이는데요. 그가 옥태영을 향해 던진 첫마디는 바로 떨리는 듯한 목소리로 아가씨라는 말이었습니다. 성윤겸이 옥태영에게 하려던 말은 무엇일까요? 막심이 말한 것처럼 정말로 청혼이라도 하려는 것일까요? 아마도 그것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3화 예고편에서 성윤겸과 옥태영이 관아에서 함께하는 듯한 장면이 있었는데요. 이때 성윤겸이 옥태영에게 이런 제안을 했었죠. 직접 외지부를 해보는 건 어떠냐는 것이었습니다. 한마디로 현재로 말하면 직접 변호사를 해보는 것이 어떠냐는 것이죠. 윤겸은 옥태영이 백이죽음에 있어 진실을 밝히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모습을 지켜봐왔었는데요. 지금까지 그 어떤 양반댁 아씨들에게서는 볼 수 없었던 패기가 옥태영에게 느껴진 것이죠. 더구나 옥태영에게서는 노비를 떠나 인간에 대한 사랑과 존중이 느껴졌었는데요. 자신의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의 모습은 윤겸에게 전혀 다른 느낌으로 다가왔죠. 어쩌면 윤겸이 옥태영의 이러한 모습에 끌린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사실 윤겸은 청수원에서 모두가 탐내는 사윗감인데요. 그 어떤 것 하나 빼놓을 수 없는 모든 걸 갖춘 그야말로 최고의 인재였죠. 그는 뛰어난 외모는 물론이거니와 압도적인 피지컬을 갖추고 있는데요. 게다가 출중한 무예 실력과 뛰어난 학식 수준의 따뜻한 심성까지 갖추고 있죠. 이외에도 다른 양반집 자제들과는 다른 결정적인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양반가의 적장자임에도 기방 근처에는 절대 출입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조선시대 양반집 자제들이 기방에서 흥청망청 시간을 보내는 것은 다반사였는데요. 그러나 그가 어울리는 사람들은 오로지 학당의 도령이나 사내들과만 함께한다고 되어 있죠. 그런데 인물 소개란에 보면 윤겸에게는 말 못할 비밀이 있다라고 되어 있어 의문을 자아내는데요. 과연 그 비밀이 무엇인지는 현재로서는 알 수 없죠. 윤겸의 아버지인 현감의 성정으로 보아서는 서자는 아닌 듯 보이는데요. 그렇다면 한 가지를 추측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남자들과만 어울린다는 것에 혹시 힌트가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즉, 남자를 좋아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후 결혼을 하는 것으로 보아 양성애자일 수도 있고 말이죠. 이렇게 되면 윤겸과 옥태영은 모두 각자만의 말 못할 비밀을 가지고 있는데요. 혹시 두 사람이 혼례를 결정하는 데 있어 이 비밀이 큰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죠. 윤겸은 현재로서는 옥태영이 노비라는 걸 알지 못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옥태영과 가까이 지내면서 어떠한 계기로 그가 노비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지 않을까 싶죠. 사실 옥태영이 노비라는 것을 알자면 정말 쉽게 알 수 있는데요. 관아뿐만 아니라 고을 여기저기에도 옥태영의 수배 몽타주가 붙어있는 상황이죠. 눈썰미가 조금만 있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현감 또한 옥태영을 아주 마음에 들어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옥태영을 바라보는 현감 눈에서는 아주 흡족함이 느껴지죠. 일반 양반집 아씨들은 자신들의 외모를 예쁘게 치장하며 시집 잘 가는 것에만 목적을 두고 있는데요. 그런데 반해 옥태영은 외집으로서 어려운 사람들을 변호해주며 그들을 돕는 것에 더 집중하죠. 그러니 현감 입장에서는 옥태영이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이에 현감이 한씨 부인에게 옥태영과의 혼례에 대해 먼저 제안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한씨 부인 입장에서는 이 혼례를 받아들이는 것에 있어서 고민이 될 수밖에 없죠. 특히나 현감은 외압에 휘둘리지 않고 공명정대한 판결을 내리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그런 현감댁의 노비였던 옥태영을 시집 보내는 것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옥태영이 노비로서의 삶에서는 결혼을 거부했었는데요. 자신들의 노비 삶을 자식에게 고스란히 물려줄 수 없다는 것이었죠. 그가 바라는 꿈은 오로지 아버지와 바닷가에서 둘만이 행복하게 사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상황이 달라진 것인데요. 노비가 아닌 모두에게 존경받는 어엿한 명문가의 아씨이죠. 결국 그는 청혼을 받아들이고 성윤겸과 혼례를 치르게 될 텐데요. 여기서 궁금한 것은 바로 이것이죠. 노비였던 자신이 신분 세탁한 사실을 사실대로 밝히고 혼례를 치른 것이냐는 것입니다.
아마도 사실을 밝히고 혼례를 치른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죠. 신분 세탁을 속이고 혼례를 치렀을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어쩌면 이런 추측도 해보게 되는데요. 혼례를 치르는 데 있어 윤겸과 옥태영이 자신들의 비밀을 오픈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윤겸은 자신이 남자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고백하지 않았을까 싶죠. 그리고 옥태영 또한 자신이 노비였다는 사실과 신분 세탁한 사실을 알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윤겸의 비밀이 사실이라면 절대 누구에게도 들켜서는 안 되는 비밀인데요. 그래서 두 사람은 무덤까지 비밀로 하기로 약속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천승휘도 구덕이가 노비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를 너무나도 사랑하고 있는데요. 천승휘는 자신과 똑 닮은 사람과 구덕이가 혼인한다는 소식을 들었음에도 연모하는 마음을 접지 못한다고 되어 있죠. 윤겸 또한 천승휘와 비슷한 마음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비록 한때는 노비였지만 현재 자신이 바라보고 있는 옥태영은 총명함과 따뜻한 심성까지 갖추고 있죠. 옥태영과 함께할수록 천승휘가 그에게 빠져들었듯 윤겸도 그의 매력에 흠뻑 빠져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옥태영 또한 천승휘와 똑 닮아 있는 윤겸을 보면서 끌렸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게다가 학식이 풍부하면서도 따뜻함을 가지고 있는 그가 마음에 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2화에서는 백이가 죽음을 맞이함으로써 막심이 오열하는 장면을 볼 수 있었는데요. 아무리 노비라지만 자식 잃은 부모 마음은 양반과 노비가 다르지 않았죠. 결국 그는 송씨 부인을 찾아가 백이를 죽인 백도광을 내놓으라며 소리소리 질렀는데요. 하지만 시대적 배경으로 보면 노비가 양반을 향한 그의 행동은 용납될 수 없는 행동이었죠. 안타깝지만 막심의 이 같은 행동은 양반을 모욕하는 죄에 해당되는데요. 결국 막심 또한 관아에 끌려가고 양반을 모욕한 죄로 현감으로부터 장 10대에 처하는 형을 받게 됩니다. 아마도 선공개 영상은 이후의 장면이 아닌가 싶은데요. 막심은 옥태영이 백이 죽음에 대해 관아에 고발하려 하자 신분이 탄로날 수 있다며 극구 반대를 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이의 죽음에 대해 결국 관아에 고발해 최대한 진실을 밝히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는데요. 막심은 옥태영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정말 더욱더 충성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인간은 보통 두 가지 부류인데요. 첫 번째는 자신이 과거에 비록 노비였지만 올챙이 시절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현재 위치에서 노비들에게 함부로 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올챙이 시절이 있었기에 그들의 아픔에 더욱더 공감하고 이해하려 노력하는 사람이죠. 옥태영이 바로 두 번째에 해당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3화에서 백이의 진범을 밝히기 위한 재판이 열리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과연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될까요? 자모회 모임 회원인 김씨 부인은 백이를 죽인 것이 백도광이라 하더라도 절대 처벌을 받게 할 수 없다는 입장이었는데요. 그렇게 되면 양반인 자신들의 위상이 떨어진다는 것이죠. 이에 반해 윤겸은 누군가에게 이렇게 말하는데요. 청수현을 바로 세우려면 백도광 일가를 반드시 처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 말은 현감에게 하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마도 현감은 양반들의 거센 항의에도 불구하고 백도광 일가를 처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가 청수현에 온 것도 사실 이곳의 부정부패를 척결하고 바로잡기 위해 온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신이 부임한 목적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송씨 일가를 처벌해야 하는 것으로 보이죠. 아마도 백이 사건은 백도광 일가가 처벌받고 양반을 모욕한 죄로 막심히 장열대를 맞는 것으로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